안녕하세요, 제이입니다. 오늘은 왜 이렇게 제가 티난 줄 알아요? 왜냐하면요, 댓글이 한 개 달렸거든요. 감사합니다. 여기 중에서 댓글 딱 한 개 달렸는데 슬러시 ASMR에서 조회수가 엄청나게 높아졌고 그 댓글에 달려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우와. 댓글이 달려가지고 조회수도 더 높아지고 어떤 영상보다 조회수가 더 높아져가지고 100 넘은 장계에서 댓글이 한 개 달리다니. 그래서 제가 댓글 한 개 달리게 했거든요. 자, 여러분들, 근데 영상 찍을 때 원래부터 그 얼굴 공개를 했었죠. 네, 그쵸? 근데 댓글이 너무, 너무 좋은 말이 있어가지고 매일매일 매일매일 뭐 그런 댓글이 재밌는 <laughs> 영상을 더 많이 올리도록 할 거고요. 그리고 댓글이 달려서 제가 꼭 좋은 말을 써주면 제가 꼭 하트를 드릴 테니까, 자, 여러분들 댓글 달으신 분들, 아니 분들이 분 정말 감사합니다.